여기다. 생존자가 있는 곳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조금만요. 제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금방 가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조금만요. 조금만. 내가 할 수 있을까? 널 구할 수 있을까? 두려워 더 괴로워. 결국 난 안 되는 걸까? <laughs> 말도 안 돼 이건. 어떻게 내가 널 구할 수 있겠어? 그래 나는 바보가 맞나 봐. 이제부턴 하늘에 맡길래. 울고 있는 내게 달려가 굳게 닫힌 고독한 문을 열어줄게. 내가 사라져도 내가 죽는다 해도 상관없어. <laughs> 제발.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평범했던 일상을 다시 돌려줄 거야. 너를 구해낼 거야. 할 수 있어. 살아남아야 해. 우리 함께 살아남아야 해.
데리러 갈게. 그때 날 보며 웃어줘. 무슨 수를 써서라도 내가 너를 구할 거야. 생존 삼백육십오 일하고도 열다섯 시간 오 분 삼십이 초 만에 저 문이 열립니다.